그 아이만은 지켜야 한다. 황기찬이 속으로 삼킨 말은 그의 인생 마지막 선택을 예고하는 비밀스러운 신호 같았는데요. 모두가 등을 돌린 순간에도 그는 끝내 아들 지호를 향한 집착과 책임 사이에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기찬은 이미 해임으로 모든 걸 잃었고 암 진단까지 받은 뒤 삶에 대한 미련조차 희미해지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지호를 떠올릴 때마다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비록 자신의 친자가 아니라는 걸 알았지만 수년간 함께한 시간은 지울 수 없는 진실이었거든요. 내 아들이 아니라 해도 지호에게 아버지는 나뿐이다라는 집착이 마지막 희망처럼 기찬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한편 세리는 여전히 집요했는데요. YL그룹에서 쫓겨난 후에도 끝까지 발버둥치며 기찬을 설득했습니다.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어. 돈만 있으면 돼. 다시 판을 짜면 돼. 하지만 기찬은 이제 그녀의 목소리조차 공허하게만 들렸습니다. 세리야, 넌 아직도 모르겠어? 너는 결국 내 욕심만을 위해 나를 끌어다 쓴 거야. 난 더 이상 네가 원하는 장식품 같은 자리에 앉고 싶지 않아. 바로 그때 낯선 손길이 기찬에게 다가왔습니다. 국제 투자자 태오리라는 인물이었는데요. 그는 몰락한 YL그룹의 비밀 자산을 헐값에 사들이려 했습니다. 황 회장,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선택하세요. 아이를 지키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제 손을 잡으시죠. 기찬은 흔들렸습니다. 이미 자신은 시한부 인생이었지만 지호의 미래만큼은 지켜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결국 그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자신이 갖고 있던 마지막 비밀 계좌와 자산을 태오리에게 넘기는 대가로 거액을 받아들였는데요. 그 돈은 지호의 미래를 위해 쓰이길 바라는 마음에서였습니다. 이제 됐다. 최소한 지호는 굶주리지 않겠지. 그렇게 중얼거리며 기찬은 스스로를 위로했지만 그 결정이 앞으로 어떤 폭풍을 불러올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제인은 기찬의 선택 소식을 듣자 깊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 사람 끝까지 아들을 위해서라니 정말 모순적인 사람이네. 한편 도윤은 차갑게 반응했는데요. 제인 씨, 저건 희생이 아니에요. 범죄로 얻은 걸 또 다른 사람 손에 넘긴 거잖아요. 아이 핑계로 끝까지 도망친 거예요. 제인은 도윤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기묘한 연민이 가슴에 스며들었습니다. 분노와 동정이 뒤섞인 감정이 제인을 괴롭혔는데요. 그녀는 자신이 원하는 정의가 단순히 복수인지 아니면 진정한 회복인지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도윤은 더 큰 폭로를 준비했습니다. 그는 동생 도희의 죽음을 둘러싼 진실을 끝까지 밝혀내겠다 결심했는데요. 검찰과 손잡고 기찬이 저지른 뺑소니와 은폐 정황을 본격적으로 세상에 알리려 했습니다. 이제는 숨을 곳이 없어요. 황기찬은 법정에서 무너질 겁니다. 제인은 그런 도윤을 바라보며 든든함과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동시에 마음 한편에서는 그와 함께라면 무너진 자신을 다시 세울 수 있겠다는 희망이 피어올랐는데요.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채워주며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리는 기찬의 돈이 태오리 손에 넘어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분노로 치를 떨었습니다.
당신 미쳤어? 그 돈이 우리 다시 일어설 마지막 기회였잖아. 그녀는 기찬을 몰아세웠지만 기찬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세리야, 이제 그만해. 넌 평생 내 욕심만 보며 살았지만 난 마지막만큼은 아이를 위해 살고 싶었다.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선택이었어. 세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웃었지만 그 웃음은 이미 공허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기찬 곁에 머물 이유를 찾지 못했죠. 결국 두 사람의 사이는 돌이킬 수 없는 균열로 갈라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법정에서의 마지막 날이 찾아왔습니다. 검찰이 제시한 증거 앞에서 황기찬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자신이 지호를 위해 모든 걸 팔아넘겼다는 사실도 드러났고 도의 사건에 대한 정황도 이어졌는데요. 법정은 침묵 속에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기찬은 마지막 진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잘못한 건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지호만은 내 아들이 아니어도 내 아들이었습니다. 그 아이를 지켜주길 바랍니다. 그의 목소리엔 체념과 간절함이 함께 묻어 있었는데요. 그러나 법정은 냉정했습니다. 기찬은 유죄 판결을 받고 교도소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제인은 무너져 내린 황기찬의 모습을 보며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오랜 복수가 끝났지만 마음은 허무했습니다. 그때 도윤이 그녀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우리도 이제 시작해야죠. 새로운 집을 지어야 할 시간이에요. 제인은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아빠가 꿈꾸셨던 집, 그리고 우리 둘이 함께 지켜낼 집. 이제 그 집을 세워가야겠죠. 시간이 흘러 제인과 도윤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수많은 시련 끝에 맺어진 두 사람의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는데요. 제인은 흰 드레스를 입고 도윤의 손을 꼭 잡으며 속삭였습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결국 서로를 믿었기 때문이에요. 도윤은 따뜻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믿을 거예요. 어떤 시련이 와도. 그렇게 황기찬은 아들을 위해 마지막 결정을 선택했지만 몰락했고 강세리는 끝내 욕망의 덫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반면 제인과 도윤은 과거의 상처를 이겨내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며 진정한 집을 세워갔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들 앞에는 아직 풀리지 않은 새로운 갈등과 비밀의 그림자가 살짝 드리워져 앞으로 또 어떤 폭풍이 몰아칠지 긴장감을 남겨주었는데요. 이야기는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